자, 너희들 이제 배팅 쳐볼 건데 어, 야구월드 삼촌들 이길 수 있어? 네! 김대리가 던지는데 이길 수 있어? 네! 자, 좋아. 그러면은 어, 한번 김대리가 던지는 거 한번 쳐보자. 네!
제가 이제 공을 던지고 동구리틀 선수들이 제 공을 칠 텐데 결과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열심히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아웃! 볼! 안타! 안타, 안타! <laughs> 배팅 장갑 하나 나갔습니다. 배팅 장갑. 김대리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지금? 어, 자세가 좋아요. 자세가. 스트라이크! 아직 변화구 하나도 안 던졌어.
Nope.
야, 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스윙! 아! 에이스야, 에이스. 조심해라, 치면. 스윙! 아! 배트 부러진 거 아니야? 배트 부러진 거? 아! 배팅 장갑 하나로 선방하고 있습니다. 스윙!
김대리 점점 앞으로 가는데요?
스윙! 안타, 안타, 안타. 자, 이렇게 동구리틀 운동 해봤고요. 저희 감독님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동구리틀 야구단 감독 임광규입니다.
그지?
마주치는 눈빛이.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음.
동구리틀은 지금 선수반하고 애, 어, 취미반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죠?
네, 구성이 선수반, 그리고 육성반, 그리고 취미반 하고, 예, 취미반, 토요일날, 예.
아, 취미반, 취미반은 주말에 하는 걸 취미반이라고 하나요? 아, 그럼 선수반은 보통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렇게 운동하시죠?
선수반은 평일날 방과 후에 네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그렇게 운영을 네, 네.
아, 그럼 하루에 네 시간씩 운동을 하는 거네요? 근데 학부형들이 이제 리틀 선수반 하면 아, 그냥 이게 여기서 배워서 선수가 될 수 있나 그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음. 아, 그럼요. 저희가 벌써 창단한 지가 이제 구 년째인데, 내년이면 십 년째인데 벌써 팔 기 졸업생을 배출했고, 그리고 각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그리고 프로까지 진출한 선수들이 있습니다.
네. 아, 프로에도 과연 선수들이 있어요?
예, 삼성 라이온즈 있어요.
아, 아, 여기가 어디에 위치해 있어요?
네. 아, 여기는 대전 동구 세천동 소재에 있어요.
아, 세천동이면 조금 이렇게 외곽 지역인데 여기 차량 혹시 차량 운행 하시나요?
예. 어, 예, 차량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평일에도, 예, 취미반 선수반 다 하고 있으니까, 예.
아, 연락처 밑에 네, 연락처 내, 네, 남겨드릴 테니까 어, 저희 동구리틀 많이 연락해 주시고요.
네, 자세한 자세한 상담은 예, 연락처로. 네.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야구월드 유튜브를 보시고, 어, 많은 어린 친구들이 용기를 갖고, 어, 리틀 야구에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용기를 갖고 도전을 하면은, 어, 제이의 류현진이 될 수 있고 추신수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이 도전해 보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랄로.
감사합니다.
자, 동구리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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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